겨울이 깊어가면서 장백의 대지는 어느덧 하얗게 물들었다. 매서운 추위 속에 겨울의 특별한 정취가 연변 곳곳에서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다. 빙설 관광 시즌이 시작되면서 연변을 찾는 남방 관광객들의 발길도 쉼없이 이어지고 있다. 눈과의 황홀한 만남. 이들에게 연변은 신비롭고 매력 넘치는 탐방지다. 오늘은 관광객들로 북적이는 장백의 대지로 떠나본다. 화룡시와 안도현의 경계에 자리한 로야령. 해발이 천육백칠십육 점 구 미터로 겨울에 적설량이 많을 뿐만 아니라 적설기가 길고 무송이 뒤덮여 일명 설령이라고도 불리운다. 하염없이 이어진 무산에 하얀 눈꽃이 만발하여 절경을 이루었다. 어중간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갑자기 폭설이 쏟아지면서 만들어낸 자연의 걸작이다. 로야령 정상에 위치한 장백산 설령 풍경구. 오전 아홉 시지만 벌써 설경을 구경하러 온 관광객들로 북적인다. 온통 흰색으로 색칠된 산야는 푸른 하늘, 하얀 구름과 조화를 이루며 한 폭의 아름다운 수채화를 방불케 한다. 기없이 맑은 날씨에 저 멀리 장백산도 웅유한 모습을 드러냈다. 이른 오전이지만 이미 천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장백산 설령 풍경구를 찾았다. 멀리 광동성에서 온 관광객들. 스노모빌을 타고 설령 풍경구 정상으로 달릴 수 있지만 아름다운 설경을 느슨히 만끽하기 위해 도보를 택했다.
<laughs> 我还可以再来，再来这里玩的。
겨울 산행의 매력은 눈 덮인 산속을 가로지르며 비경을 음미하는 짜릿함에 있다. 소복이 내려앉은 하얀 눈이 나뭇가지들을 감싸안고 환상적인 꽃바다로 넘실댄다. 처음 이런 설경을 마주한다는 이들. 순간순간을 카메라에 담으면서 겨울 관광의 묘미를 만끽하고 있다.
走了走了走了走了，走来来来。好开心啊！啊，这里的雪好漂亮啊！这里的雪好美呀，真的好美，好激动！来到这里真的是太美了，南方人第一次来，就放开心的去玩、去耍、去跳。
어디를 둘러보아도 파란 하늘 아래 일망무제한 백설 세계. 관광객들은 그 속에서 색다른 탐험을 즐긴다. 스노모빌을 타고 강풍을 헤치며 오 분가량 정상을 향해 달리다 보면 또 다른 은빛 세계가 눈앞에 펼쳐진다. 사철 푸른 소나무도 두터운 흰 옷을 갈아입었고 대지는 포근한 햇살에 눈부시게 반짝인다. 그야말로 눈의 왕국이 따로 없다.
很开心，可能在南方没看过这么大的雪。
从没见过这么大的雪，
<laughs> 录什么呀？
好看。
好看，好看，好美！我们一路来都是很很惊叹的表情，很惊讶的，很很开心，都看得很美丽。
很好啊，很漂亮这里。嘿嘿，第一次，南方人就喜欢玩雪， <laughs> 很好，很漂亮，这里的人都很热情。
确实是头一次，然后第一次看到那么大的雪。我们湖南那边雪比较少，一年就下一两次。然后这么大的雪景是第一次看到，还是很很好看，很震撼，非常兴奋，很好看呀，冰天雪地的，然后雪非常厚，刚那个雪都到我膝盖了。
풍경구 정상에서 만난 귀염둥이들. 바로 순한 순록무리다.
관광객들을 보자 먹이를 얻으려고 우르르 몰려든다. 순록과의 첫 만남에 조금 당황했지만 먹이를 주면서 인춘 친해지는 관광객들. 매력 넘치는 동화 세계에 푹 빠져버렸다.
冷死了，冷死了，但好玩。 <laughs> 雪景不错呀，我没看过，没办法， <laughs> 南方孩子。
很漂亮，我们都是第一次来，很漂亮。以前去别的雪景都没这里漂亮，东北的果然是 Y Y D S。
就是想着这边比较漂亮嘛，看看看冬天的雪景，没有来过嘛，也过来感受一下咱们大东北的那个环境气气氛，是吧？
没有来过。
呃，整体感觉非常的好，非常的漂亮，真的可以推荐大家过来玩一玩，挺好的。
以前没见过这样的雪景。
没有见过，第一次，真的是第一次，就是有点冷，大家过来可以要多穿点。
就是就是有点冷。
올해 장백산 설령 풍경구는 관광객들을 위해 스노모빌, 말파리, 순록원 등 다양한 빙설 항목을 마련했는데 순록원은 면적을 확장하고 순록 마리수도 세 배 늘렸다. 그리고 육속 눈썰매, 스키 등 항목도 새로 개설할 예정이다. 하얀 밀림이 색다른 낭만과 추억을 선사하는 장백산 설령 풍경구. 관광객들 모두 순백의 세계에 마음을 빼앗긴다. 환한 미소로 관광객들을 반기는 양정씨. 장백산 백화골 조선족 옛마을의 해설원이다.
自由活动啊，这边来。长白山百花古朝鲜族古村落位于长白山脚下。
오늘 맞이하는 세 번째 관광팀. 요즘 들어 연변의 관광 열기가 더욱 뜨거워지면서 양정 씨는 숨 돌릴 겨를도 없다고 한다.
一扇 了解中 国朝鲜族百年沧桑历史的窗口。这边呢就是啊，戴在头上转的那个啊，用来表演的。长鼓是我们朝鲜族的一项传统舞蹈。
양정 씨는 일찍 대도시에 돈 벌러 갔었는데 고향이 인기 높은 관광 명소로 떠오르면서 단연 귀향을 결심했다고 한다.
朝鲜族呢是非常注重礼节和家里啊需要。
游客的话，每个人每个讲解员的话，一天差不多八九个、九十个那样子。体验就是进来了解我们朝鲜族的风俗习惯和朝鲜族的生活习俗。以前我们这边就是没有游客这边来的，嗯，就是在那个建之后呢，二零一七年的时候重新建了之后，然后才开始有游客到这边来参观。现在呢，在这边回到之前一直在外面嘛，然后现在回到家乡了，然后有这样一份就是，嗯，让外来的人来了解我们这边的朝鲜族的风俗习习惯呀，生活，我们朝鲜族这边，然后也是比较呃回到家乡，很高兴，很喜欢这样。
안도현 송강진의 한 자그마한 조선족 마을. 민속과 전통이 살아 숨쉬는 이곳은 현재 장백산 관광의 붐을 타고 연변의 색다른 관광 코스로 조선족 문화를 널리 알리는 창구로 부상했다. 날로 짙어가는 겨울 정취가 여기 산간마을도 포근히 감싸안았다. 겨울바람이 매섭지만 이곳을 달구는 관광 열기는 식을 줄 모른다.
我们是听那这图片，电视上看的很多，朋友圈发的发的很多，他们都来过了，那我们呢都到这里来玩了。
啊，你对朝鲜族有点了解吗？
所以，嗯，不是很了解，就是所以今天来体验一下，就听他们说朝鲜族的民族很热情啊。
요해에 의하면 요즘 장백산 백화골 조선족 옛 마을을 찾는 관광객은 매일 수천 명에 달하는데 거개가 남방 관광객이라고 한다.
这边呢就是我们的服饰区了，游客来了呢可以挑选自己喜爱的服饰。这边呢也都是呃为游客准备了是今年啊最流行的、最漂亮的呃公主服饰。然后这边客人来了呢，挑选好服饰啊，这边就是一个化妆区。这边呢，我们有专业的化妆师为游客们打造打造自己嗯不同的喜爱的在朝公主的装饰。这个项目呢，也是我们百花谷啊，现在是最火爆的项目了，也是游客们最比较喜爱的项目。
날로 뜨거워지는 연변 관광열 속에 조선족 전통 복식 체험의 인기도 쉼없이 뛰어오르고 있다. 다양한 색상의 조합과 아름다운 선의 조합으로 우아함이 돋보이는 조선족 전통 복식. 거기에 알맞는 분장과 아기자기한 여러 가지 장신구까지. 관광객들은 민족 풍정이 다분한 이곳에서 소중한 인생샷을 남기느라 바쁘다.
好，再来一张啊！
手扶地，拜，掌声祝福。前段的展示，一对新人坐到福桌旁。
오늘 행운스럽게 조선족 신랑으로 당선된 모 선생.
接下来与我们的
무대에서 조선족 전통 결혼식을 체험하고 있다.
瓢口朝上。
처음에는 다소 당황한 기색이었지만 여러 체험들을 거치면서 저도 몰래 조선족 전통 풍습의 매력에 푹 빠져들었다고 한다.
来就是玩嘛，好，我们现在就是年纪大了，反正就出来玩玩哈，啊，走走看看，是吧？祖国的大好河山，好，这个很嗯很有特点，是少数民族嘛，我们都是同家同族人，好。
游客到百花谷这个地方呢，都是来感受一些朝鲜族文化啦，感受一下什么是载歌载舞的白衣民族啦，感受一下朝鲜朝鲜族的热情啦，然后朝鲜的服饰体验啦，基本上都是这些。呃，都觉得挺新奇的，尤其是针对一些年龄比较大的一些阿姨啊，他们特别喜欢体验这个朝鲜服饰来拍照片，嗯，评价都还不错。
어느덧 추위가 거세지고 어둠이 깃들었지만 장백산 백화골 조선족 옛마을로 향하는 관광객들의 발길은 멈출 념을 않는다. 화려한 조명을 배경으로 소중한 추억이 차곡차곡 쌓인다.
망망한 장백림에 이곳엔 각별히 관광객들의 눈길을 끄는 곳이 있다. 바로 장백산 원시림의 생태 환경을 그대로 품고 자연미의 절정을 자랑하는 대희대하 풍경구이다. 올해 이 풍경구는 겨울철 관광의 첫 스타트를 떼면서 전국 각지에서 밀려드는 인파로 고요하던 삼림이 들썩이기 시작했다.
现在今年是大西台河冬季项目是第一年，然后咱们大西台河是现在安图县政府是主打网红推荐景区，然后我们也着手已经准备了很多项目，以大大概分两个两个两个两块儿，第一个是大西台河冰雪王国，还有一个是大西台河冰河穿越，两个两个板块。然后除其中有有项目呢，基本有雪圈、麋鹿、汉服拍照，然后 U T V 雪地摩托，还有马拉爬犁，还有森林穿越，以这这几个项目为主。
말파리에 앉아 설경을 구경하면서 리메를 질주하는 기분. 저도 몰래 노래를 흥얼거린다. 산동성, 산서성, 절강성 등지에서 온 관광객들이 연변에서 만나 팀을 이루었다. 이들 모두 동북의 남다른 설경을 구경하려고 한 곳에 모였던 것이다. 멀리 강소성에서 온 정려산의 일행. 처음 만난 설경에 매료돼 부지런히 샤타를 누른다.
因为我们没有。
因为我们那里的那个雪比较小嘛，我们就想说来这里看看雪，挺好玩的。
很漂亮啊，跟我们那边不一样的，我们那边山上啊都是绿油油的。
我们还还有很多朋友陆陆续续都要来玩，嗯，我们单位的同事啊什么的。
혹한에도 얼지 않는 대희대하가 산을 따라 유유히 흐르면서 겨울의 생기를 불어넣는다.
서로 다른 자태를 뽐내는 나무들이 흐르는 물과 어울려 색다른 운치를 자랑한다. 그림과도 같은 풍경 속에서 누구나 달콤한 추억을 쌓느라 여념이 없다.
知道拍上没？我眼镜起雾了，你再弄一次。
干活，干活。
서로 다른 곳에서 왔지만 연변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따스한 우정을 쌓아가는 이들이다. 일상의 피로를 시원히 가셔주는 장백의 밀림에 들어서면 파릇파릇 동심이 다시금 싹트는 것 같다.
呃，来看看，没来过这边，我感觉也挺激动跟兴奋。
一直想来延吉长白山，然后正好这次有机会，然后就来了，好喜欢这里。就是这个雪真的是完全符合我对东北的期待，白雪好漂亮。我们那边雪虽然也下，但小，根本就达不到这个厚度。然后这边这么厚，踩上去的那种很不一样。
웃고 떠드는 사이 해가 어느덧 서산으로 기울었다. 노을빛이 곱게 물든 대지는 또 다른 모습을 선보인다. 웅장하고 경이로운 장백의 눈바다. 특별한 설렘 속에서 연변 빙설 관광의 넘치는 매력이 모두의 마음에 스며든다.